백출은 한의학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약재 중 하나입니다. 일. 소화 개선. 백출은 소화 기능을 돕고 위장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소화불량, 복부 팽만감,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. 면역 강화. 백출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면역력을 향상시켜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삼. 항염증 효과. 백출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관절염, 위염 등의 염증성 질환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사. 스트레스 완화. 백출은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 정신적인 안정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오. 혈액순환 개선. 백출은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혈압을 조절하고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백출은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약재입니다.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.